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자유우파라 하면서도 자유에 대해서 자유의 소중한 가치, 또 자유사상, 자유제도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. 우리 자유우파 국민이라 하면서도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 우리는 이 자유의 가치를 어느 나라를 모델로 보면서 아 우리가 자유 자유 외치느냐 하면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미국입니다. 우리가 미국을 보면서 자유를 알게 됐고 또 미국을 통해서 자유를 누리게 됐지 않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실 이 자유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공산진보, 사회주의 좌파 세력들하고 이렇게 논쟁을 하다 보면은 그 사람들한테 우리가 제대로 반박을 못하는 경우도 사실 참 많습니다. 그렇다면은 미국이라는 저 자유의 성지, 자유의 상징 국가가 자유가 유지되는 그 근본적인 핵심적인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미국이. 미국이 자유체제가 유지되는 핵심적인 제도적 장치와 어, 가치가 두 가지가 있는데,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는 정치적으로 표현하면은 자유민주주의고 어, 경제적으로 표현하면은 자유민주주의는 자본주의입니다. 그렇다면 미국은 자본주의가 유지되는 핵심적인 요인이 하나 있고 자유민주주의 제도가 유지되는 핵심적인 그 요인이 하나 있다는 것입니다. 그것을 이제 우리 국민분들이 잘 모르시는데, 미국이 제도적으로 자유민주주의가 유지되는 핵심적인 요인은 미국에는 기초의원, 우리나라로 치면 구의원입니다. 미국의 기초의원은 칠십칠 점 육 퍼센트가 무소속입니다. 그러니까 오십일 개 주 중에서 법적으로 칠십칠 점 육 퍼센트는 중앙정당이 기초의원을 공천을 못하도록 법으로 막아놨습니다. 미국은. 그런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나라가 기초의원 정당 공천이고 민주주의는 정당 정치고 우리나라는 정당 정치이기 때문에 구의원이든 시의원이든 뭐 구청장이든 하려면은 정당을 안 끼면 안 된다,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정당이라는 것이 공산당도 정당이고 민주당도 정당이고 국민의힘도 정당입니다. 우리가 당당당 하면은 우리의 이 소중한 개인적인 권리, 가치가 당에 이 구속을 당해버립니다. 그래서 미국은 이런 어떤 당의 힘을 견제 제어할 수 있는 안전장치로 기초의원만큼은 무소속으로 해놨다는 것입니다. 기초의원을 무소속으로 해놓음으로, 해놓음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중앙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지역의 무소속 기초의원들이 견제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미국에는 기초의원이 무소속이다 보니까 미국의 하위의원, 상위의원, 중앙에 있는 중앙 정당의 국회의원들이 지역에 있는 주민들 열 명, 열 명만 모여 있어도 비행기 타고 이렇게 내려온다고 그럽니다. 지역의 기초의원들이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의 요구를 그 무소속 기초의원은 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보통 보면은 교회에서 보면은 가장 목소리 세고 자기 성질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성도입니다. 성도. 교회 처음 오고 직분 없는 성도입니다. 하지만 집사가 되고 안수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면은 권한은 커지지만은 자기 성질은 좀 죽여야 됩니다. 예, 목사가 되면은 더 마찬가지지 않습니까? 권한은 목사님이 결정한다 하시더라도 철저하게 직분이 올라갈수록 책임이 있을수록 겸손해져야 되지 않습니까? 겸손하지 못하면은 장로님들한테 쫓겨나 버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국 사회가 그렇다는 겁니다. 미국 구의원들, 미국 기초의원들 막 국회의원들한테 막 큰소리 빵빵 칩니다. 하지만 그 미국의 국회의원들 권한은 막강합니다. 존중받고. 하지만 지역에 내려오면은 한없이 겸손해져야 되는 겁니다. 자기 성질 주장을 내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것이 미국의